오늘 저는 다시 봉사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다시 봉사로. 첫째는 다시 기도로, 다시 예배로, 또 다시 말씀으로, 그리고 오늘은 다시 봉사로 섬김과 희생의 자리로 나아가라, 이런 주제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할 것입니다. 모든 삶에 교과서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교과서 같은 사람이 집안에도 내 주변에도 또 교회 생활 가운데도 교과서 같은 분들이 있어요. 아, 저분처럼 해야 되겠다, 그런 사람들 말이죠. 저는 이제 목사이지만 저 목사님처럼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런 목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저의 표본이 되겠죠. 성경 속에 교과서 같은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군 것인가 하면 물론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사람으로서는 사도 바울입니다. 내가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것이로다, 이렇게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다고. 이렇게 고백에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무엇을 위해 사는가? 스스로 묻고 이에 대한 대답을 찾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런 질문 없이도 잘 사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질문이 없어도 이미 우리는 훈련되어져서 어떻게 인생을 살 것을 정리된 분들도 계십니다. 사람은 사람의 본능에 따라서 살아갑니다. 사람의 본능이 무엇입니까? 죽지 않고 살겠다라고 하는 생욕이 있어요. 또 먹어야 살겠다고 하는 식욕이 있고, 또 좋은 것을 많이 가져야 하는 탐욕이 있습니다. 야망이 있지요. 그리고 성욕이 인간에게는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생욕, 식욕, 성욕, 탐욕은 동물들도 가지고 있지요. 다시 말해서 본능에 의해 사는 사람은 짐승과 별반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이 오직 돈만을 위해서 살면 수전노가 돼서 돈에 대해서 수치스럽게 인생을 살죠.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도덕과 윤리를 뛰어넘어 돈 버는 일에만 현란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권력, 명예만을 위해서 산다면 이기주의적이고 기회적인 사람으로 전락되어질 것입니다. 비천해지겠지요. 이처럼 사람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세계관과 가치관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실 성도는 늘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며 무엇을 위해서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가? 내일에 나는 무엇을 바라보고 살 것인가에 대하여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오늘 사실 이 놀라운 일들을 잘 정리해서 말해주고 있는 본문을 기록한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봉사자로 살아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6절을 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아멘. 그렇습니다. 봉사자로 살아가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중에 선지자였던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대선지자다 이런 칭호가 붙었지요. 그는 1장서부터 39장에는 뭐에 대해서 다루는 것인가 하면 심판에 대해서 다룹니다. 나라를 위한 심판, 왕, 제사장, 선지자, 백성들, 이런 사람들을 계속 심판해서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40장서부터 66장까지는 구원에 대한 얘기입니다. 구원에 대한 얘기. 심판과 구원. 왕들아, 또 제사장들아, 성도들아, 백성들아, 이렇게 위에 있는 사람들에서부터 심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이제 후반부인 둘째 구원에 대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게 될 것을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은혜를 많이 받은 분이 틀림이 없습니다. 신구약 전체를 살펴보면 예수님을 말하고 있고, 신구약 성경의 전체는 예수의 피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들은 이사야서 61장에 가서 보게 되어지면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들에 대해서 말하면서 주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 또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그것은 나를 말한 것이다 라면서 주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억눌린 자 눌린 자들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복음 전하는 선교 사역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구원받은 자는, 은혜 받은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 교훈의 첫머리가 무엇입니까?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봉사자라.
이 말씀을 살피면 내가 하나님의 봉사자로서 책임을 다할 때 비로소 나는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이름을 얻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가장 중요한 책임은 봉사의 사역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봉사자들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내가 살까 고민을 하지요. 어린 시절에는 모르다가 나이가 먹어가면서 철이 들면서 부모님의 사랑을 알게 되어지면 어떻게 하면 부모를 기쁘게 해드릴까 고민을 하죠. 어렸을 때는 부모를 생각하는 것이 이렇게 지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철이 나면 부모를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 결정을 하죠. 이처럼 은혜를 받고 이렇게 믿음 생활에 신앙생활에 성숙해지고 장성해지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갚을까, 어떻게 살 것인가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봉사란 무엇입니까? 어느 신학자는 5가지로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첫째는 대가를 요구하지 않고 하는 일. 대가를 요구하고 하는 일은 봉사라 할 수가 없겠죠. 또 다른 이에게 유익을 끼치는 일, 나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은혜를 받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섬기는 일을 봉사라고 말합니다. 또 자신의 사랑과 희생이 동반되는 일, 이것이야말로 봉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복음에 대한 봉사입니다. 복음에 대한 봉사, 주의 몸된 교회를 향한 봉사입니다. 그냥 예배 시간 돼서 딱 돼서 예배만 드리고 딱 의자만 따뜻하게 해놓고 간다면 교회가 존재하겠어요? 그러니까 서로 봉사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강건하게 또 보양을 하는 것입니다. 봉사는 세 가지 차원이 있는데, 첫째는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봉사입니다. 자신의 시간과 재산, 기술과 힘으로 복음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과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나를 필요로 하실 때마다 항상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써주옵소서. 이러한 영적인 봉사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복받은 자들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 61장 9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복받은 사람이라 인정함 일러라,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다니엘은 17세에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붙잡혀 갔습니다. 주전 606년이 되겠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포로로 붙잡혀 갔으니 얼마나 힘이 들고 어려웠겠습니까? 이때 다니엘도 함께 1차로 붙잡혀 갔는데 그가 70년 동안 살다가 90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수를 했죠. 저희 장모님이 올해 90수가 되셨어요. 네, 장수를 하십니다. 그는 느부갓네살 왕, 다리오 왕, 고레스 왕, 세 왕을 거치면서 그가 총리로 살아남았어요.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미국에서 김용이라는 분이 세계은행 총재도 했잖아요. 반기문 총장이 유엔 사무총장도 했잖아요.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탁월한 은혜를 주신 것 아닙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고 역사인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변함없이 붙잡고 산 거예요. 그가 포로로 붙잡혀가기 전 17세에도 변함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 붙잡고 살았어요. 그게 뭐 다른 나라 가서도 변함없이 흐트러진 자세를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세 가지의 은혜와 복을 주셨는데 첫 번째가 지혜를 주셨습니다. 지혜를. 그래서 그의 머리는 영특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봉사자로 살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두 번째는 준수한 용모를 주셨습니다. 준수할 뿐만 아니라 아주 건강했습니다. 제가 잘하는 건 없지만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지혜를 주셨어요. 준수함을 주셨다는 거예요. 언젠가 아이들 내가 축복기도를 쭉 하는데, 야, 하나님이 나에게 감동을 하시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너에게 지혜를 주셨구나. 지혜를 주셨구나. 제가 머릿속에 기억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건강함을 주셔야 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건강관리도 해야 되고 지식도 쌓아야 되고 늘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삶을 계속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 하나님 나의 삶을 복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든지 그에게 맡겨진 일은 남달리 잘 해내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럼 능력 있는 사람이 뭡니까? 이 난제, 어려움, 문제를 누가 해결할까? 한번 도전해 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하나님 앞에서 성실히 잘 감당하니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아멘 해보실까요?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고 역사 속의 무대에 높이 올려 주셨습니다. 이 오늘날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전 세계 고작 600만 명뿐입니다. 유태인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미국에 제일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세계적인 문화, 예술, 그리고 경제, 금융, 산업, 교육 전체의 으뜸인 사람들이 다 똑똑한 거예요. 누구누구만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 거의 다가 이들은 특출난 사람들이 됐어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사니까 그들 모든 사람들을 특출난 사람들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봉사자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복인지 모릅니다. 오늘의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앞에서 누리는 권리이고 동시에 이웃과 이 세상을 책임지는 봉사자로 살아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같은 봉사의 책임, 제사장의 책임을 다하는 백성들에게 축복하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마음에 담으셔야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구원받은 감격과 은혜의 삶을 책임지는 삶입니다. 그리고 봉사는 아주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오늘 10절을 다 함께 밑줄 친 곳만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갖게 하셨음이라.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을 구원하시고 의롭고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지금은 그들이 나라를 잃어버리고 나라가 폐허가 됐지만, 그러나 70년 이후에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거다. 이처럼 내가 구원한다 약속한 것입니다. 이처럼 이 땅이 공허하고 흑암이 가득 찬 가운데 있지만 내가, 누가, 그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을 구원하고 난 다음에 신랑과 신부가 최고의 아름다운 것으로 단장하여 만나는 것처럼 만나게 될 거라는 약속입니다. 우리의 봉사도 이처럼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어야 됩니다. 막연하고 모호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봉사의 일은 1차적으로는 교회를 섬기는 일입니다.
봉사일을 확장하면 교회 안에서만 봉사하는 것으로 그치지는 않습니다. 성도가 교회 안에서 이런 일 저런 일을 잘 감당하면서 이제는 나중에는 화살을 바깥으로 쏘는 교회, 바깥에 사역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사도행전 2장 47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것이 초대교회 부흥의 원리였습니다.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교회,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하고 고마움을 표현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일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자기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자기 희생이 없는 사람은 이러한 평을 받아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시간과 몸, 마음과 물질까지 희생할 때 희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진실로 사랑한다면 자기 희생이 뒤따르게 됩니다. 자기 할 것 다 하고 언제 주의 일을 하겠습니까? 내가 쓸 것 다 쓰고 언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게 될 것입니까? 내 마음이 욕심을 품고 있는데 어떻게 마음이 움직일 수 있습니까? 내 마음에 못을 쿡 박아놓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깨기, 도장 깨기 하듯이 깨야 됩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오늘 성경은 구원받은 자, 은혜받은 자가 살아갈 방향제시란 본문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봉사자로 살아가는 것, 복받은 자로 살아가는 것, 봉사는 구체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에게 이렇게 초청하고 싶습니다. 모든 성도 여러분, 봉사의 자리로 돌아오십시오. 다시. 이것은 내가 유익한 길이고 내가 복받는 길이고 다른 자들이 복을 받는 일이고 주변 모든 이들에게 좋은 선풀을 달게 하는 거룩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